슬기로운탁구생활 육십이 편 일 분기 우승이 이렇게. 따릉따르릉. 오늘도 어김없이 조탁을 위해 알람 시간에 맞춰 일어난다. 지각 페널티를 적용하기로 했기에 오 분 후 다시 알람을 할 수는 없다. 발목이 좋지 않아 오늘 조탁이 어렵습니다. 라고 카톡이 온다. 국진이 형의 카톡이다. 현재 사 위로 우승과 멀어졌기에 일 분기를 포기한다는 톡이기도 했지만 오늘의 변수를 만들어내는 카톡이기도 했다. 지난주 현재 일, 이 위를 모두 이긴 최고수이기 때문이다. 이런 경우는 정재영과 나만이 임표영을 견제할 수가 있다. 정재영은 임표영에게 좀 약한 편이라 믿을 건 나밖에 없는 상황이라 봐야 한다. 삼 개월간의 대장정이기에 이런 변수도 모두 극복해야만 우승을 할 수가 있다. 일 분기 남은 삼 주간 역전도 가능한 상황이기에 변수에 민감할 수밖에 없다. 안녕하세요. 국진이 형이 오늘 못 오신다네요. 국진아우 없으면 내가 우승이지. 국진이 형에게 유난히 약한 임표영이 자신한다. 건강이 최고인데 아파서 못 나온다고 하시니 좋아할 수도 없네요. 나도 국진이 형이 없으면 승부에 도움이 된다고 표현한다. 자, 시간 되었으니 시작해요. 선미씨가 이른 아침 왔으니 허투른 시간 없이 빨리 운동을 하자고 제안한다. 그래요. 수다는 끝나고 하면 되죠. 한진 누님도 동의한다. 자, 시작합니다. 첫 대결은 임표영과 정재영을 피해야 한다. 몸이 풀린 후 해야만 승리의 확률이 높아진다. 다행히 한진 누님과 첫 게임을 몸풀며 승리를 하고 순조로운 경기가 진행된다. 임표 오빠 오늘 좀 이상한데? 경기를 이긴 후 선미씨가 얘기를 한다. 음, 난 매년 이맘때 허리가 아파서 주사를 맞고 있는데 그때가 된 것 같네. 정기적으로 허리에 치료 주사를 맞고 계셨던 임표형이 오른다리를 잘 못쓰고 선미씨에게 첫 게임을 진 것이다. 괜찮으세요? 모두 걱정 어린 마음으로 상태를 묻는다. 응, 괜찮아. 이러다 주사 한번 맞으면 나아. 다들 건강하자고 운동하는 건데 이러면 안 되죠. 우성이가 형들의 건강 상태에 대해 안타까워한다. 결국 임표영은 한진 누님과 재성이 형만을 이기고 이 승 오 패로 경기를 끝내며 사백 점을 얻었고 일 등으로 구백 점을 얻은 나에게 이백오십 점 차로 재역전을 허용하였다.
남은 두 번의 조탁도 완쾌가 되지 않은 상태로 나에게 우승 자리를 넘겨주었고 이 위 자리도 우성이에게 양보하며 삼 위까지 밀리며 일 분기가 마무리되었다. 우성이가 막판에 잘했네요. 우성이 많이 늘었어. 늘기는요. 오늘도 정우영에게 삼빵으로 졌는데요. 너가 정우영이랑 비교하면 안 되지. 선미씨가 우성이에게 칭찬을 하다 한방 먹인다. 자신이 늘은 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혜정 누님이 우성이의 실력이 향상되었다고 인정을 해준다. 일 분기 막판까지 접전이었는데 임피형 부상이 아쉽네요. 끝까지 페어플레이로 우승을 했어야 한다며 기쁨을 표현을 하질 못하는 나. 이런 장기리그전은 몸관리, 실력 모두 중요한 거야. 국준이 형이 자신도 발목이 아파 우승과는 거리가 멀어졌다며 얘기를 한다. 꾸준함과 실력을 보면 정우영이 최고죠. 선미씨가 날 인정하며 일 분기 우승 뒤풀이 수다가 이어진다. 저도 디스크가 있어요. 모두 자신의 병력을 이야기한다. 사실 다들 오십 중반이니 몸이 고장날만 하지. 정우영은 체력도 좋고 제일 건강한 것 같아요. 우성이가 나를 견제하며 이 등을 자축하는 듯 하다. 이 분기에는 모두 건강하게 겨뤄보자고요. 이렇게 우승하면 우승 같지 않아요. 회원들 모두의 건강을 기원하며 우승을 자청하는 말로 일 분기 조탁을 이렇게 마무리한다. 육십삼 편 우리 같이 대회 나가요. 다음 주 금요일 십팔 시에 찾아옵니다. 다들 같이 나가면 좋겠어요.